자, 오월 사일 토요일, 지금 시간이 아침 일곱 시 십사 분입니다. 오늘은 아주 좁은 수로로 왔습니다. 아, 일 점 칠 칸 한 대, 일 점 사 칸 한 대, 수심은 칠십 센티미터입니다. 경사가 좀 있어서 들쑥날쑥 합니다. 여기서, 에, 열 시 정도까지, 에, 오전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떡밥만 사용해 보겠습니다. 어떨지, 좋은 아침이라서 좋은 붕어 만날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. 아, 대물붕어 휴식기인데 뭐 대물은 보기 힘들 겁니다. 하여튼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돌려 돌려. 이놈 끌고 다니 왔다리 갔다리만 한다. <laughs> 요놈이 <laughs> 요놈이 찌를 안 올리고 왔다리 갔다리만 하고 있어. 세 번째 놈이 나왔습니다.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가사라. 그래, 올려 올려 올려. 더 더 더 더 더. 아이고, 요놈이 <laughs> 요놈이 요놈이 물고 있다. <laughs> 아이고. 자, 네 번째 녀석이 나왔습니다. 십오. 네 번째 해는 십오 센티미터입니다. 가사라. 돌려 돌려 돌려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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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놈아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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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어, 조금 커졌다. <laughs> 아, 사이즈가 조금 커졌다. 가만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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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있어. 아, 이십 안 된다. 십팔 센티미터네. 십팔 센티미터입니다. 십팔 센티미터. 가사라. 끌고 나. 어디까지 끌고 가노? 어디까지 끌고 가노? 어디까지 끌고 가노? 어이구, 어이구, 요놈이. 어이구, 요놈이. <laughs> 자, 조금씩 씨알이 커지네. 조금씩 씨알이 커져. 에이, 십육 센티미터다. <laughs> 십육 센티미터, 십육 센티미터. 자, 가사라. 끌고 간다, 끌고 간다, 끌고 간다, 끌고 간다. 어이구, 끌고 간다, 요놈이. 헤헤. 헤헤. 수, 수 때문에 난리다, 아주 그냥. 어디 갔노? 이야, 이거 나오지가 않는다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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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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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다. 하, 요놈이. 하. 아, 또 하나 나왔습니다. 십칠 점 오 센티미터, 십칠 점 오 센티미터. 가사라.
음, 음. 또 끌고 가나, 또 끌고 가나, 또 끌고 가나 보다. 이 또 끌, 또 끌고 간다. 야, 찌를 안 올리고 왜 끌고 가? 계속. <laughs> 자, 또 한 놈이 나왔습니다. 요것도 한 십칠, 팔? 십칠 센티미터. <laughs> 십칠 센티미터, 십칠 센티미터. 가사라. 더 올려, 올려. 더 안 올리나? <laughs> 에헤이. 이거 봐라, 이거 봐라. <laughs> 바닥 이렇다, 바닥 이래. 아이고, 수초를 잔뜩 감고 나왔네. <laughs> 이거 좀 적다. 십오 센티미터. 오, 십오 센티미터. 난리 났다, 난리 났어. 아이고.